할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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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플레이했어 우리.
우리 근데 전체적으로
어?
전판에 너네랑 비겼나?
어, 어.
지금 비기고 진 거야 그러면?
이겼어. 우리가 일 등이야. 이 승 일 무. 우리 밸런스가 좋아.
더, 더 하기 좋은데 이게 인식이 안 돼. <laughs> 생각할 겨를이 없어. 그치 그치. 나도 나도 지금 그래. 계속 나도 왼발로 잡아야지 하는데 몸이 그냥 <laughs> 여유가 없어.
아, 까비.
몸이 그런 여유가 없어. 오른발로 하면은 커팅 커팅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패, 패스가 그렇게 와. 근데 그것도 좀 문제가 있네. 패스 주는 사람들도 그런 것도 훈련이 돼야 되는데 안 돼.
와.
진짜 진짜 없다. 뭘로 할 플레이가 뭔가 터치가 안 보여.
다리 많아 일단.
그리고 약간 좀 돌리자니까 또 압박 나름 압박되고. 주고 근데 이런 데서 계속 원터치 주고받고 해야지 진짜 느는 건데.
와! 와, 패스 지렸는데.
원따 원타치 주고 받아야 되는데.
오은영 박사님이야?
<laughs>
금쪽이 키우는 분.
야, 너네 몇 승 몇 패야?
우리 너네한테 주고 유진이 형 good.
일 승 일 무 일 패구나?
유진이 형 비었다.
아, 이게 갈 데가 없어요, 지금.
갈 데가 없어.
공간이 없으니까.
맞아 맞아. 진짜 공간이 없어.
유진이 형 마르세유 턴.
진짜 진짜 그렇게 해야 돼. 공 딱 잡을 때 자기 네, 진짜 원터치로 안 풀면은 답이 안 나와.
원터치로 풀어야 돼.
속도가 속도가 원터치 아니면 절대 안 나와 진짜.
그래도 우리 다 같이 있으니까
오, 좋았다.
오!
오이 자꾸 오이 깜짝이야.
오씨 뭐야?
<laughs> Nice good.
이게 찍으러 들어가기도 애매하네. 없으니까.
오이 오이.
와!
아이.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이스.
아.
네, 저, 저, 저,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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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킹 받네.
어떻게 팀갈 할까요? 팀갈?
진짜 개, 개킹 받네. 개킹 받네.
와.
와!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자꾸 저한테 주더라고요, 빨간 팀이. 수비 편했어요.
개웃겨. 아까 준혁이 형도 주고 어 뭐야.
예. 네.
<laughs> 진짜 너무 웃겼는데.
와, 씨, 바람이 떴네.
아니 근데 진짜 원터치 아니면 원터치 아니면 뭐가 안 나와.
오! 야, 이거 한 골을 넣고 그냥 수비 내리면 이길 것 같아요.
아 그것도 맞아.
그쵸?
우리 지금 그래도 이 승 일 무야.
그것도 맞아.
패가 없어.
이 등, 저 일 등이에요, 일 등.
마, 마음 먹고.
패가 없어, 지금.
네.
근데 우리 오늘 오늘 약간 좀 원터치 많이 해보자. 미스 나도 그냥 원터치 많이 빼보자.
와!
와!
그렇지.
이야!
와.
이야!
예.
야, 뭐야, 무슨 소리야. 와, 이건 좀 먹혀줬으면
제가 그때 형석이 부담스러웠어요, 이제. 호응 많이 해가지고.
우리 너무 너무 와 해가지고.
예.
근데 저거 나 아, 근데 내가 병렬이 형 있으면 내가 바로 찼다.
와, 형석이 부응하기 위해서 상당히 부담감을 느꼈다.
아니 근데 방금 이렇게 병렬이 형도 원터치로 내주니까 저런 게 나오는 거라고. 원터치 아니면 안 나온다고 저런 거. 원터치.
아우, 가.
아, 나이스.
원터치.
와!
와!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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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갑자기?
왜 고기 먹고 있어?
와! 와! 와, 미쳤다, 미쳤다.
보원 좋아. 보원 좋아.
와!
와.
영 점 구 골?
보원 좋아 좋은데?
와 이걸 보다니 나이스. 와.
야, 그 왼발 왼발이 살렸다 이거. 오늘 큐터.
아 나이스 나이스.
유진이 형 자꾸 때려보는 거 같아.
이긴다! 유진이가 자꾸 하는 것도 없으면서 자꾸.
아무것도 먹어.
아, 유진이 형, 유진이 형 핸들. 야, 덱스 막잖아, 덱스.
먹어. 먹고 팩이 막는 거 맞노?
조용 조용. 덱스 막으면 됐지. 아, 조용 조용.
빨간 팀인지도 몰랐어 지금.
집중하자 집중. 아니 차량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
와, 페이크, 와.
형이
호호.
주인 형들이 나중에 내려와. 하는 것 같아. 상희 형도 그렇고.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아, 형님 아니세요?
좀 내려가. 한 골 더 하자.
근데 저는 경배 형이 맛있게 맛있게 제일 잘하는.
맞아, 경배 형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드림 드림 맛집. 여기 한 명 나와서 받아줘야지. 여기 한 명 나와서 받아줘야지.
아 근데 은수 진짜 헷갈린다.
순간적으로 보면.
저도 지금 보면서 헷갈려요.
순간적으로 보면 진짜 헷갈려.
와, 굿배.
와!
선우 마무리. 아, 까비 good shot.
아, 나이스.
아,
아, 은지 은지 지금
에이! 빨리 하자.
없다 없다. 가 가 가 가.
아, 저 지게도로 다 생각하고 있는 거야.
와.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오 분입니다. 아, 육 분이야, 육 분이야, 육 분.
와우.
어쨌든
역시 프로는 어떻게든 가는구나.
이게 이게 프로다.
어떻게든.
아이고, 까비.
어, 고원 고원 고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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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반박자 느린 슛 뭐야?
와.
아.
야, 반템포 빠른 것도 아니고 반박자 느린 슛.
반박자 느린 슛.
아, 이거.
아, 개 싫어요.
와 대박. 거의 와, 와 애국인 줄 알았어.
킵 go keep go 했어요?
어떻게 알았어?
아까 육 분이라 그래요.
맞아.
킵 go keep go.
했어 했어요. 킵 go 하면 돼. 킵 go 하면 돼요. 놀 옐로우.
야, 유진이 형이 킵해 교체래.
저도 하는데 뭐.
야, 슛 뭐야, 슛 뭐야?
야, 아이씨비엠 뭐였어 방금?
와.
대륙 탄도 미사일 뭐였어 방금? 병현이 형한테 배운 거. 죄송합니다.
배운 거야. 배운 거야.
아, 아, 형도 배운 거. 반박자 느리시죠 언제
그니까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아니 가르쳐 줄 리가 없잖아.
야, 성배야 사랑한다.
얘 기분 좋아. 지금 골 넣어서 뭐라 해도 기분 좋아.
아니, 카메라 때문에.
잘했어 잘했어.
아, 그분이 보시나 혹시?
정민아 잘했어. 정민아 잘했어.
어, 저 진짜 헷갈려.
아, 오늘 전체적으로 고원 조합이 좋네.
어이!
고원 조합이.
뒤 가요?
은수 은수 잘해요. 오. 오늘 오늘 형석이도 오늘 형석이 좋은데 커트 커트 많이.
유지스 유지스. 저 다시 머리 기르고 있어가지고.
형석이 살짝 오늘 좀 셰르파 느낌 좀 나는데.
아이씨.
아, 가끔 가끔 영, 가끔 영상 보는데 여 편집할 때 그 형석이 저거 머리띠 한 거 가끔 막 멜루왕 같아 가지고. <laughs> 나만 놀아 싸말았어 싸말았어.
머리 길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살짝 좀 크라이스트 그거 예, 예술 같다니까.
저희 단체 머리띠 맞춰요.
<laughs> 좋은데?
근데 저는 머리 길었을 때 개인적으로 맨날 머리띠 하고 해서 그런지 밴드 하나 사고 싶긴 했었어요. 머리띠 행위 잘못하면 머리 엄청 아프고.
이렇게만 있어. 못 돌아서게만. 그렇지.
아니, 앞머리가 내려와가지고 앞머리에 문질러.
머리 머리가 계속 아, 시야 가리고 그래가지고 시, 어, 시야 때문에 시야 때문에 고정하려고.
원일이 형도 옛날에 그 옐로우 금발이 시절 있으셨잖아요.
어, 나도 그때 머리
우후!
와우.
아니 머리띠 안 하면 축구 못 하겠더라고.
맞죠, 맞죠.
어 진짜로. 공을 딱 잡았는데 아, 뭐가 탁 가려. <laughs> 어.
그러니까 이미 너프되고 시작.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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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앉아 앉아.
Wow! Good shot, good shot. 좋았어.
그러니까 애매하게 패스할 바에 때리는 거죠.
누가 봐도 아 얘 때리겠다.
에.
어, one, 어. Go one, go one, go one. 아유. Go one, go one.
아, 배용 갈랐는데.
와!
오!
오,
와, 와, 와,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마무리!
또 호응해서 부담했다 또.
호응하면 안 돼. 넥스트 호응하면 안 돼.
왼발 봐, 오른발.
오늘 해설 좋네.
호응하면 부담을 느껴.
영적 전쟁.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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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왼발,
어우, 어우,
어, 성수 좋다.
왼발과 오른,
Good
야!
오른발, 선과 아래 싸움.
shot.
와! 어! 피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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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케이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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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피케이. 어, 오늘 이피케이신 것 같아.
아, 근데 유진이 형.
<laughs> 유진이 오늘 이피케이인데? 이피케이.
때렸어. 유진이 왜 자꾸 유튜브 각 잡아?
아!
빠른 빠른 시작, 빠른 시작, 빠른 시작.
아, 유진이 형 이피케이가 너무 웃기네.
와, 뭐야, 이게 왜
이피케이 이피케이.
아니, 아유, 오늘 성민이 앞에서 잘 잡는다.
와, 저거 미쳤다. 아, 아 진짜 저분 축구하셨어, 축구하셨어.
저분 저, 저분 내가 볼 때 풀코트 가면은 진짜 날라다녀.
어, 축구하셨어 저분.
어, 풀코트 과, 풀, 풀코트 과야.
아, 저분 저분이랑 리그전 하면 재밌겠다.
예.
배구 선수요?
역시 구로 끝나는 게 부돌림자가 좋아 이. 예.
저번 저번 축구 골대 옆에다가 가방 놓고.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예. 어, 아유, 아유, 까비, 까비.
아, 좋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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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는데.
경고 다음으로 손으로 해주세요. 손으로.
아, 오늘 발바닥 아프네.
와, 아유, 반칙 아니야, 반칙.
위험하다, 위험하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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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야,
위험했다.
너무 위험했는데?
어우.
<laughs> 아니, 어, 죄송해요 한 다음에 불꽃처럼 달려들어.
바로. <laughs> 야, 그래도 예의 바르면 좋은 거야.
<laughs>
야, 야, 그 진짜 화전양면전.
화전 양면 전술 아니야? 화전 양면 전술? 어.
화전양면, 화전양면.
아니, 봤지, 봤지.
아, 진짜 개웃기네.
어, 봤어, 봤어, 봤어.
화전양, 화전양면.
야, 오랜만에 듣는다.
어.
형석이 오늘 노란색이다.
와! 와! 아!
잠깐만, 이거 키슬링 골이네, 키슬링.
노골, 노골.
와, 원성민. 어우. 마무리, 마무리. 어, 가비 good shot.
아, 형석이 다 좋은데 마무리가 살짝 갑이다.
막공, 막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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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분까지. 십삼 분까지야.
아, 십삼 분까지야?
어, 아, 마, 맞죠? 어, 예.
아, 미안해, 미안해.
일 분이야, 일 분.
Last one minute.
와! 까, 까비, 까비, 까비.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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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가비 알론소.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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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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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 사십삼 초 남았어요.
My mistake. Wow.
Wow, wow.
Go one, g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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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e, go one, go one.
야, 뭐야, 뭐야. 다이렉트 뭐야.
Real 막공, real 막공.
아니, 저기, 삼십, 삼십 초?
십삼, 십삼 분은 찍어줘.
간다, 간다.
십삼 분은 찍어줘.
네?
아, 이십 초 남았구나.
십삼 분은 찍어줘.
저번에 좀 혼났어.
아, 그래? 어.
십오 초 빨리 끝났다 혼났어. 십오 초 동안.
아, 이거 혼나야 돼.
어, 혼나야 돼.
어.
어.
빨리 끝내는 거 혼나야 돼.
배려심 없는 나의 행동을 잘 봐야 돼.
아니, 이게 찍기도 어렵다. 사람이 많으니까.
아, 맞아. 아, 십 초 남았네, 이제.
원래 그라운드 난입해서 찍어야 되는데. 막공이요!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십삼 분이긴 한데, 한 번 더.
이거 man up을 해야 돼.
어, 어.
내, 내가, 내가 혼란을 줘가지고.
앞에 영성아 벌려야지.
Last four.
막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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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막공.
아, 은근 헷갈리긴 한다.
이게 풋살이 십 초 간격으로도 골이 나가지고.
음, 맞아.